어떻게 기본이 돼 있잖아요.
네, 좀 알려주세요.
첫째 이게 미인이시잖아요.
아, 미인입니다.
첫째 <laughs> 시작.
<laughs> 나는 정말로 이쁘다.
나는 정말로 이쁘다. 당신은 더 이쁘다.
당신은 더 이쁘다.
<laughs> 네.
자, 제가 잠시 주차 때문에 <laughs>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네. 마지막 인사가 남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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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를 어떻게 가르쳐 주실 겁니까?
그렇죠. 제가 저보다 훌륭하신 분인데 가르쳐 줄 것까지는 없고요.
아유. 네.
어떻게 기본이 돼 있잖아요.
네, 좀 알려주세요.
첫째 이게 미인이시잖아요.
아, 미인입니다.
첫째 <laughs> 시작.
<laughs> 나는 정말로 이쁘다.
나는 정말로 이쁘다. 당신은 더 이쁘다.
당신은 더 이쁘다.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은 항시 겸손해야 되는데 남을 높이다 보니까 상대방이 저를 더 높여준다라는 말이 있듯이 저는 이 대전 행복 웃음 힐링 연구소에 여기가요.
네.
그래서 여기는 매주 목요일 날은 모든 어르신을 섬기고 존경하는 그러한 강사님들이 오셔요.
음. 음.
오셔서 좀 더 어떻게 더 품격과 인격과 높아지는 강사님들이 이곳에 오셔서 같이 해주시길 바래요. 왜?
음.
내가 알아야 면장을 하듯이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내가 많이 아는 것 같아도 막상 그 무대에 서서 하려면 모든 언변이나 이런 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복습하는 곳이 여기는요.
아하.
그래서 정말 강사도 강사다운 강사가 이곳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부족한 면을 채워서 훌륭한 강사를 배출하는 곳이 대전 행복 웃음 힐링 연구소 강사님들이 모임이에요. 그래 여기는 항시 오셔갖고 장구도 배우고 기타도 배우고 노래도 배우고 건강체조 율동 못하는 거 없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여기는 만능 탤런트들이 모인 곳이에요. 네, 내가 이뻐서 테레비 탤런트가 아니라 온갖 지식을 갖춘 곳, 품격과 인격을 갖춘 모든 강사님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환영해요.
음. 음. 음.
문은 항시 열려있고 노크만 해주세요.
똑똑똑 두드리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웃음 치료사이면서 대한민국보다도 더 멀리 국제적인 웃음 치료사가 되고 싶은 곳이 바로 여기예요. 그래서 저만 그래 시작.
음.
나만 그러냐?
나만 그러냐?
너도 그렇다.
너도 그렇다.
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너무 짜잔! 이거 보이십니까?
아, 너무 예뻐요.
이쁘죠?
네. 너무 예뻐요.
네.
네.
이거 제가 오늘 유튜브 출연 선물로 만들어 온 겁니다.
네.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네, 다 꽂았습니다.
선생님 이거 만드셨죠? 세상에. 네. 선생님이 정말 더 훌륭하시 저보다요.
아이고.
아셨죠? 세상에 이렇게 예쁘, 저는 이거 못 만들어요.
그냥 꽂으면 됩니다. 열심히 꽂으면 됩니다.
<laughs> 선생님이 갖고 있는 거는 제가 못 갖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소통을 하면서 교환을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인생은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렇게 관계를 맺어서 선생님이 갖고 있는 거를 제가 이렇게 즐겁고, 예, 또 제가 갖고 있는 거를, 네, 예, 그래서 항시 여기 오셔서 제가 차례도 따끈하게 대접해 드릴게요.
드리고, 예. 받고, 응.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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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네, 많이 놀러 오세요. 배우러 오시고요.
아, <laughs> 파이팅!
화이팅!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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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하트! 뿅뿅!